こんにちは。久しぶりに今日の韓国のニュースです。アイジョンが4月に活動を終了すると公式発表をしました。そして今日はさくらちゃんが BTS がいるビッキットと契約するというまだ要素ですが可能性の高い記事が出ました。話によると HKT を兼任せずにビッキットで他の 아이돌우치이모니 고오류스루토유 오와사가 마타시와 코진테킨이 사쿠라천 HKTO 소치교우시때 캉고쿠데 카츠도우스루나라 모 아이돌우와 야메때 게노인 호소닌도시때 모토 카츠가 다카이 또 모임아스 모토모토 바라이치데모 조지다타시 캉고쿠데와 가이코쿤인 라 放送人として価値がもっと高くそして韓国トーディオンの最高のアイドル経験をしたメンバーは今、アイジワンのメンバーたちだけじゃないですか。でも、ナコちゃんとヒトミちゃんと違って、サクラちゃんは AKB グループでもセンターをして総選挙で競い合ったメンバーだったから、 そんな이を韓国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말が이 말은, 이사쿠라짱은이そんな話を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은이 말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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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은, 이말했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 말은, 이즈은이 말은, 이 말은, 이말이 한세츠 테키니 상카 시테이타노데 시테이로 코토 모오쿠 칸신 모 타카이데스네. 마 아토데 모토 하나세로 하나시가 오소오나다케도 쿄와 옹가쿠노 하나시 다케 마 히토츠 시테 미마쇼. 아이존가 사이쇼니 라비앙 로즈 모테케타 토키와타시와 히테 테키데시타. 볼타노 리즈무노 렌조쿠세이가 아마리니모 오치루토 오모테이마스. でもパノラマこの歌は本当にいいと思いますアイジョの歌がとても大衆的な高度なです私が知っている作曲家のカタの曲もあるですがとても多くの作曲家のカタカタが参加してチームカラーの連続性も少し落ちて流行りすぎる シンコヤクダケオ、チカウジャナイカト、オモタデスパノラマコノオタは本当に、ほぼ完璧なアイドルの歌タのノ、ヒトチお聞きにならなかった方にはおすすめします。ちなみに、BTS がジョクいテイロ、ピコイントエンタワ、チャメオ、ハイブニ。 変更しようとしているそうですね。現在ピクイとエンターがアイドル事務所のイメージが強いですが、BTS を人に世界中で使う K-POP プラットフォームを作るのにもっと投資しているため、社名を変更しようとしているそうです。他のメンバーもそうだけど、タクラちゃんはとても幼い頃 HKT に入って、HKT の お出かけでしたっけ、無邪気な姿、帰ってきてすぐ総選挙にランクインしてびっくりする姿から見たですが、その子が韓国に来て活動して、それで私が、私も現場で会って、こうして活動を続ける姿を見ると、多くのことを考えるようになります。 토니 카코 이마와 칸고쿠데노 카치도 모 스코시 치즈케타 보가 요사소데스 칸고쿠데 카치도스루 호가 모토 테큐루코토가 5255시 소레데와 아토데 마타 소노케케노 못테 니온니 카잇타라 사쿠라짱가 아이엔데키타 마치야 호보 유이츠 무니 다카라 소노케켄데 니온데 타쿠상 호소사루토 오모이마스 사이킨와 사이와이 유튜브가테 소치라노 호니 요쿠 이라시아이마스가 사쿠라짱 여리 유메나 멤바모 AKB 소츠교고니 카츠도가 오쿠나이 멤바가 오이가라 캉고쿠데와 이마 사쿠라짱가 도포테키나 캐리아오 모테이루다가라 마디온노 환노 미나상와 니온데 카츠도스루코토 노조네루토 오모이마스가 타도 왓아시가 한단시타토키 사쿠라짱리 소 이때 아겠다이데스네 うん、今日はここまででした。まあ話がある時は伝え続けます。今日もありがとう。